노답야구.
안녕하세요. 노답야구의 김수코치입니다. 오늘 영상 피드백을 보내주신 분은 경기도 부천에 사시는 님이십니다. 어, 일단 치는 영상을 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제가 봤을 때 문제점은 뭐냐면 이 하체적인 게 다리가 이렇게 무너지죠. 타격하실 때 다리가 무너지고 이 중심도 상당히 뒤에 남아 있어요. 뒤에 남아 있는데, 자, 뒤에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이 어깨 있잖아요. 어깨. 오른쪽 어깨가 여기까지 나와서 hitting point가 타이밍이 늦었냐를 일단 첫 번째를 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어깨 회전 자체가 아예 되질 않아요. 그 이유가 지금 저는 어떤 걸로 보이냐면은 다리 보폭을 한번 볼게요. 다리 보폭이 엄청 넓죠. 이게 넓다 보니까 힘을 상체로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. 힘이, 모든 힘이 상체로 지금 가 있는 느낌이거든요. 다리 보폭을 많이 벌리면 그만큼 힘은 쓸 수 있습니다. 힘은 쓸 수 있지만 그 힘이 공한테 전달되는 힘이 아니고 내 몸의 힘이다 라고 저는 지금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치고 나서 계속 이 하체들이 무너지죠. 배팅 칠 때는 최소한의 내 자세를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, 그러니까 자세라는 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중심, 중심이 좀 만들어진 상태에서 타격을 하는 게 좋은데 중심이 너무 많이 무너지신단 말이에요. 그리고 자, 이게 이제 첫 번째 영상이고요. 두 번째 영상은 이분이 저한테 메신저로 말씀하시기를 다리가 너무 많이 움직여서 이걸 좀 수정을 했다라고 말씀하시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다리가 더 넓어졌어요. 더 넓어지고, 자, 왼다리는 아까보다 고정은 돼요. 이 다리 보폭을 넓게 벌린 다음에 이 뒷다리가 이렇게 따라 들어오는 타격을 하시려고 하시는 것보다 왼다리 보폭을 조금 줄인 상태에서 타격을 하시면은 중심 잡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방망이가 나올 때 이 뒤에 뭐 이렇게 돌고 살짝 방망이가 도는 느낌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그렇게 지금은 문제되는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은 공이 맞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강하게 당기고 있다. 그렇죠? 이게 손목을 쓴다는 느낌보다 당기면서 심지어 목, 지금 목이 이렇게 보여요.
목 여기 보이시죠? 목, 목 부분이 보이고 있는데 힘을 쓰면서 왼팔을 당기면서 이 어깨까지 올리면서 이렇게 회전을 가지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형적인 힘으로 치는 스타일이다. 약점이 될 수 있는 게 정확도, 컨택 능력이라고 저는 봐요. 자, 컨택이라는 거는 물론 공이 포인트에 맞던, 뭐 손잡이에 맞던, 방망이 끝에 맞던 상관은 없어요. 그것도 컨택의 일부분이지만 제가 말하는 컨택은 그 컨택보다 방망이를 정확히 맞추, 방망이에 공이 정확히 맞질 않는다. 지금 것도 보면은 이렇게 뭐 배팅볼을 우리가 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공한테 방망이로 정확하게 공을 맞추는 타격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지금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다른 영상을 보더라도 이 왼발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아까보다 분명히 배팅을 치면서 수정을 하시려고 하시는 건 보이나 공 맞는 정확도, 이게 가장 큰 문제로 저는 보이거든요. 자, 이제 수정해야 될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일 번 하체 보폭. 보폭을 좀 일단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힘. 힘을 빼고 쳐라. 근데 하체 보폭을 줄이면 힘은 자동으로 빠지실 거예요. 다리를 많이 벌려서 이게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하체 보폭을 줄이다 보면은 아무래도 타격할 때 힘이 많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당겨치는 거. 지금 왼팔을 치면서 많이 접힌다 그랬죠. 자, 이거는 이제 어떤 걸로 수정을 하는 게 좋냐면은 타격을 할 때 배트를 짧게 잡아보세요. 짧게. 손목으로 친다라는 느낌으로 좀 타격을 하시면은 몸이 지금 하체가 다리가 무너지는 이 왼다리 무너졌던 거 있잖아요. 그리고 힘, 이런 것들도 아마 같이 한 번에 수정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이제 오로지 영상만으로 보고 답변을 드리기 때문에 뭐 하체 보폭을 줄여서 힘이 빠진다, 이거는 좀 연관성이 있는 얘기고요. 그리고 당겨치는 것 같은 경우는 배트를 짧게 잡고 손목으로 친다 라고 해도 당겨치는 거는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래도 저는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배트를 길게 잡고 강하게 돌리는 연습보다 배트를 좀 짧게 잡은 상태, 지금 완전 요 손잡이 여기, 여기, 여기 테이프 있는 데 있잖아요. 맨 위에 이 부분이 오른손이 여기까지 잡고 그 다음에 왼손이 그 밑에를 맞춰 잡으면은 그래도 좀 짧게 잡, 잡을 수가 있잖아요. 짧게 잡은 다음에 이 손목으로 공을 칠 수 있는 연습을 좀 하시다 보면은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컨택이라는 거예요. 컨택. 짧게 잡고 이제 치다 보면은 컨택도 좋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정확도죠. 정확도. 자, 첫 번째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 하체 보폭을 좀 많이 줄이는 연습을 해보시고, 그러면 힘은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에 당겨치는 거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방망이를 짧게 잡고 손목으로 치는 느낌으로 치다 보면 컨택까지 좋아질 수 있다라는 저의 답변입니다. 그렇게 타격을 한번 해보시고 나서 또 한번 영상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김스코치 노답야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